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고구려 시조 동명성왕 원년 서기전 37년 단기 2297년입니다. 왕희왈 차내 철래아 영윤호아 내수 이양지 하니 명왈 금와라. 임금왕 기벌희 가로왈 임금왕 기벌희 가로왈 부여왕 해부루가 기뻐 말하였다. 2차 이에내 하늘천 줄레 나아 하여금령 자손윤 어조사호. 영윤은 남의 아들에 대한 경칭입니다. 2차 이에내 하늘천 줄레 나아 하여금령 자손윤 어조사호. 이는 바로 하늘이 나에게 준 아들이다. 이에내 거둘수 말리얼이 기를양 갈지. 이에내 거둘수 말리얼이 기를양 갈지. 이에 거두어 기르고 이름명 가로왈 세금 개구리와 이름명 가로왈 세금 개구리와 이름을 거마라고 하였다. 급기장에 입위태자하니라. 후기상 아람불 왈 미칠급 거기 긴장, 여기서는 자랄장 설립 할위 컬태 아들자. 미칠급 거기 긴장, 여기서는 자랄장 설립 할위 컬태 아들자. 그가 성장하자 태자로 삼았다. 뒤후 거기 서로상, 여기서는 재상상 언덕아 난초란 안일불 가로왈 뒤후 거기 서로상, 여기서는 재상상, 언더가 난초란 안일불 가로왈, 뒤에 그 재상 아람불이 말하였다. 일자 청강아왈 장사오자손으로 입국어차하리니 날일 놈자. 일자는 일전입니다. 며칠 전입니다. 하늘천 내릴강 나아 가로왈, 날일 놈자 하늘천 내릴강 나아 가로왈. 일전에 하느님이 나에게 내려와 말하였다. 장수장, 여기서는 장차장, 하여금사, 나오, 아들자, 손자손. 설립, 나라국, 어조사어, 2차. 장수장, 여기서는 장차장, 하여금사, 나오, 아들자, 손자손. 설립, 나라국, 어조사어, 2차. 장차 내 자손에게 이곳에 나라를 세우게 할 것이다. 여기 피지하라. 동해집인 유지하니 호왈 가섭원이라. 너여 거기 피할피 갈지. 너여 2인칭 대명사입니다. 거기 피할피 갈지. 너희는 그곳을 피하라. 동역동 바다해, 여기서는 강해, 갈지, 물가빈, 이설류, 땅지. 동쪽 강가에 땅이 있는데 동역동 바다해, 여기서는 강해, 갈지, 물가빈, 이설류, 땅지. 이름호 가로왈, 부처 이름 가, 땅 이름 섭, 언덕원. 땅 이름 섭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1번 입, 옆, 2번 땅 이름 섭. 여기서는 2번 땅 이름 섭입니다. 이름호 가로왈, 부처 이름가, 땅 이름 섭, 언덕원. 이름을 가섭원이라 한다.